허리 아프신 분 많으시죠? 아, 저도 허리에 문제가 생겼어요. 그래서 허리 강화 운동을 시작해 볼 겁니다. 허리는 편안하게 세우시고 다리는 덜어도 되고 그냥 바닥에 붙여도 돼요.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허리를 위로 펴주시면 조금 더 허리에 강화 훈련이 되겠죠. 이렇게 수시로 매번 많이 반복하시면 그 다음 저처럼 이런 필라테스 운동뿐만 아니라 배에 힘이 들어가는 코어 운동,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필라테스 yoga 운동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저도 요추 삼, 사 번에 디스크 팽윤 진단을 받았어요. 하지만 열심히 운동해서 이런 디스크는 물리칠 수 있답니다.